똑같이 아까하고 손질해가지고요.
네.
끓는 물에 한 1분 30초 정도 살짝 데쳐가지고 차가운 물에 바로 들어가야 돼요.
네.
아니면 이제 잔열로 계속 익어가니까. 그래서 완전히 식힌 다음에 물기 쫙 뺀 다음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네.
자, 이제 잘게 썰어볼게요.
네.
재료에다 하나 넣을 거기 때문에 한 2cm, 1cm 이렇게 크기로 좀 썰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희한하게 다지잖아요. 그러면 썰다가 다 먹는다. <laughs> 꼭 썰다 보면은 네,
하나 집어먹다 보면은.
그다음에 여기다가는 지금 제가 미나리 한 줌을 똑같은 크기로 이렇게 좀 썰어놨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주꾸미를 한번 넣어줄게요.
네.
선생님, 근데 저기 안 데치고.
미나리는 데치면 향이 너무 많이 빠져버리고요.
예.
열만 가하면 한 10초, 20초 내로 숨이 죽어요.
예.
그래서 굳이 데치실 필요가 없습니다.
미나리 데치지 말고 쭈꾸미만 살짝 데쳐라.
네. 이렇게 이제 미나리와 이제 쭈꾸미는 손질이 됐고요. 여기 안에 들어가는 채소가 하나 또 있어요.
예, 예.
여기다가 양파를 넣을 거예요.
아.
네.
양파.
양파에도 암수가 있는 거 아시죠?
아, 그래요?
진짜요?
예, 양파에도 암수가 다 있습니다. 근데 얘가 암양파일까요? 순양파일까요?
약간 순양파 같아요.
왜요? 뭘 보고?
암양파는 좀 동그랗고요.
예, 예.
순양파는 약간 길이가 약간 길쭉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암수 구분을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암양파를 안 쓴 이유가 있어요.
어?
링이 나중에 만들어 놓으면 너무 커요. 근데 순양파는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안에다 채울 거예요, 반죽.
아.
이 안에다가 반죽을 이렇게 채울 거예요.
맛은 똑같은데 이제 모양 차이가 있구나.
맞습니다. 이렇게 빼놓고 나머지 짜투리 양파가 나오면 버릴 수가 없죠.
네.
다져가지고 여기다 넣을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네. 다져주면 되네요.
네. 경환 씨가 이거 좀 이렇게 좀 만들어 주시겠어요? 제가 좀 썰어
아까 칼질 잘하신다고.
아니, 저는 칼질하고는 상관없는 것 같은데.
자, 경환 씨의 칼질을 볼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예, 다신 같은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걸 또 다져야 돼요.
다져요.
아, 또 다져야 되는 겁니까? 그럼 이걸 일단 빼고.
네.
다지는데 뭐 뺄 거
하나씩 찢어지지 않게 이렇게 빼주시면 이렇게 붙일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알 빼다가 10분 지나가겠는데 이거. 예, 이게.
아니, 왜 이렇게 오래 걸리세요?
선생님 금방금방 하시는데.
넓은 데로 좁은 데로 빼.
아니, 왜냐면 이건 또 처음 하는 거라 이게 어우, 저 봐봐. 깨지잖아요.
아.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다 다져서 넣을 거니까 다 다져 넣을 거예요.
양파 동그랗게 써는 게 쭈꾸미 7분보다 더 오래 걸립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자, 이렇게 해놨죠?
예, 예.
자, 이거를 이제 간단하게 거칠게 다져주시면 돼요.
어떻게 다져야 되는 거야, 이거?
거칠게.
허경환 스타일로 다져주세요.
허경환 스타일.
평소 거칠게 하잖아.
아니 근데 이거는 좀 다지기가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렇게.
예, 손 다치지 않게 위험해 보이지 않게.
아니 근데 이게 좀 다지기 애매해.
예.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근데 나 국내 최초야.
네. 네.
어떻게 막 다지는 거야? 막 다지는 거.
사실 자꾸요.
예, 예.
칼 안 날 잡고 이렇게 다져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 어제 제가 할게요. <laughs> 이거 이렇게 한다고요?
네.
아, 이 아이 쉽네 이거. 이런 거는 사실 배울 일이 별로 없거든. 그죠?
다지는 동안에 저는 이제 한번 전 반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좋습니다.
네. 저는 밀가루가 아니고 부침가루를 이렇게 좀 준비했어요.
부침가루.
저는 한 2컵 정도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다음에 물 한 컵이에요. 물 한 컵을 넣어줄게요.
2대 1로요.
네.
울어요?
씨.
아우 지금 장난 아니지.
허경환 씨 울어요?
아, 순양파가 남녀노소 다 울리네. 아우.
자, 지금 이렇게 해놨죠?
못된 놈이야.
네.
그다음에 여기에 뭐가 하나 들어가는데 맞습니다.
어? 맥주?
요거는 조금만 사용하시고요.
드시려고요?
나중에
아니 일 끝나고 드세요.
일 끝나고?
네, 여기다 한 5큰술 정도만 넣어줄게요.
아니 맥주를 넣으시는 이유가 뭐예요?
맥주가 들어가면 얘는 이제 탄산식으로 약간 그 좀 톡 쏘는 그게 있죠.
네.
그래서 안에 기포가 생겨요.
그럼 맥주가 아니고 탄산이 있는 뭐 사이다나 이런 것도 되는 거예요?
다르죠. 얘는 알코올기가 있기 때문에 가열을 하면 예, 날아가면서 그 안에 기포가 생기면서 구멍이 생기는 거죠.
날아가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튀김 요리할 때도 맥주 넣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근데 그 안에 약간 공기층이 생겨야 전이나 튀김이 바삭해집니다. 자, 여기다 넣어주세요.
예, 예. 다 넣었나요?
네, 다 넣어주세요.
맥주 향이 어우, 예, 눈물 흘리고 맥주 향 나고 난리 났어.
지금 허경환 씨가 다진 게 지금 잘 다진 겁니까?
예, 예. 아, 지금 완전 기가 막히게 너무 다져가지고 물
네.
네.
나올까 싶어가지고. 예. 자, 그럼 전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멋졌어요.
아, 근데 저게 생각보다 눈물 많이 나네.
응, 응. 많이 매워요?
예, 세, 세, 세.
오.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똑같아요. 아까처럼 생강즙을 한 큰술 넣어줄게요.
아, 생강즙이 있어야 되는구나, 집에.
네. 그다음에 여기다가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어줄게요.
네.
그다음에 이제 색감을 위해서 홍고추 2개를 이렇게 다져놨어요. 그다음에 청양고추 매운맛을 위해서 같이 다져서 넣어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양념은 다 이제 끝이에요.
아, 양념 끝났어요.
네.
양념 끝났습니다.
야, 오늘 초간단이네
나는 진짜 그
네.
다.
전에 고추 약간 맛, 매운맛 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예.
기름에 지지는 전이라든지 이런 지지는 음식들은요, 사실 청양고추를 매운맛을 주기 위해서 넣기도 하지만 개운하라고 보통 넣습니다.
예. 그렇지, 그렇지.
얘가 들어가면 매운맛도 주지만 정말 기름지지 않는 그런 맛이 나요.
예.
그래서 자, 이제 전반죽 끝났습니다.
네.
이제 부치기만 하면 돼요.
네.
자, 이제 이렇게 기름을 조금 전을 부칠 때는 좀 넉넉해야 돼요.
네.
그래야 빨리 안 타거든요.
맞아요.
네.
기름이 부족하면 재료에서 기름을 더 가져가요.
네.
많이 넣으면 의외로 이 재료에서 기름을 안 가져가는 거죠.
아. 오.
네. 그래서 조금 넉넉하게 두르시고요.
야. 네.
처음에 가열을 하셨다가 이제 불을 중불로 이렇게 줄여놓으시고 여기다 아까 썰어놓았던 양파 있죠? 양파 이렇게 넣으세요.
고기 구울 때도 기름이 적으면 오히려 타요.
아, 그래요?
네, 기름이 좀 어느 정도 있어야 이게 좀 바삭하게 잘 지져지고요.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에다가 반죽 그냥 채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틀 안에.
채워서 넣는 게 아니네.
양파 틀 안에다가 지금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굉장히 쉽게 이렇게 동그랑땡 만들 수 있네요. 보통 이게 동그랑땡 만들 때 이게 모양 잡는 게 굉장히 번거롭거든요.
예.
자, 한번 뒤집어 볼게요.
아, 이쁘게 잘 나왔다.
틀이 있으니까 잘 뒤집어져.
야.
야.
그러네.
자, 이제 한번 담아볼게요.
야, 드디어. 아니, 그냥 반찬 진짜 식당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설.